지금부터 식물의 구조와 기능 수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업에 앞서서 잠시 영상을 감상해 보시겠습니다. 기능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그럼 이번 시간에는 어떤 문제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될지 공부할 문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식물의 뿌리와 줄기와 잎의 꽃이 서로 괄호가 되어 있으면 우리가 연극을 통해서 살펴볼 건데, 괄호 속에 들어간 알맞은 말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어떻게?
관련되어
정답! 자, 네모에 알맞은 말은 관련이네요. 자, 다 함께 읽어보도록 첫 번째, 식물의 구조와 기능을 살펴보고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식물 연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여러분들이 감상을 나누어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어딥니까? 자, 이 부분은 식물의 뿌리 부분이고, 자, 이 부분은 식물의 줄기 부분.
뿌리, 뿌리, 줄기,
자, 위쪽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무엇이 있나요?
잎, 꽃,
줄기에 어, 꽃과 잎이 붙어 있고요. 그리고 아마 열매도 있는데 열매도 달려 있게 됩니다. 선생님이 이렇게 크게 네 가지로 그린 이유는 식물의 물을 들고 물의 이동 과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식물의 뿌리에서는 물이 어떻게 가야 될까요? 식물의 뿌리에서 땅속에 있는 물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꽃, 줄기 쪽,
물을 흡수합니다. 자, 이 흡수된 물은 어디로 갈까요?
줄기,
예, 줄기로 가볼까요? 예, 줄기로 가고 있습니다. 자, 줄기로 이동한 이 작용을 뭐라고 한다?
증산작용,
자, 이번에는 분홍색 양분을 들고 선생님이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양분은 어디서 만들어지나요?
잎,
잎에서 만들어지네요. 자, 잎에서 만들어진 양분은 어디로 갈까요?
줄기,
줄기로도 갑니다. 자, 줄기로만 가나요?
꽃,
자, 뿌리의 기능에 대해서 내가 한번 발표를 해보겠다는 친구 있나요? 네, 우리 시훈이.
어, 뿌리, 그냥 물을 흡수.
뿌리에서는? 뿌리에서는 물을 흡수한다. 좋습니다. 또 다른 기능. 네, 로빈이.
물을 흡수하고 몸을 지지.
예, 물을, 물을 흡수하고 몸을 지지한다. 네, 끝말잇기인가요? 네, 다음 상민이.
줄기는 물을 이동.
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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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리. 네, 뿌리. 또 양분을 저장하기도 합니다.
양분을 저장해.
그쵸? 고구마나 당근 같은 친구들은 뿌리에서 양분을 저장하기도 한다. 크게 세 가지 기능이 나왔어요. 첫 번째 뭐였다? 지지 기능. 두 번째 물을 흡수. 세 번째 저장 기능까지 나왔습니다.
저장.
자, 줄기의 기능으로 살펴봅시다. 줄기에서는 어떤 기능이 있었죠?
물을 전달.
물을 물을 전달.
물을 전달한다. 좋습니다. 또
양분을
양분을 손들고 양, 양분을 전달하는 게 그래요. 우리 줄기 같은 경우는 통로가 되는 기능을 합니다. 자, 이번에는 잎으로 가봅시다. 잎의 기능 한번 이야기해볼 친구. 네.
물을 몸 밖으로.
예, 물을 몸 밖으로. 예, 물을 몸 밖으로, 잎 밖으로 배출하는, 식물을 밖으로 배출한다. 또
양분을 만들어요.
양분을 실제로, 어, 양. 선생님들께서 여러분들이 연극을 아주 실감나게 하시면 훨씬 즐겁고 재미있으시겠죠. 그래서 그 부분을 잘 감안해서 선생님이 여러분들이 좀 연습할 시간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한 오 분 정도.
준비된다!
준비된다! 준비된다! 자, 이 사투리로 갑시다. 자, 준비부터.
이거 X가 됐냐? 이거 X가 아니.
어,
모으기 위해서? 꽃이 뭐? 뭐? 이게 많이 커요.
어디 샤프가 안 나와.
너무 아니, 괜찮아.
좀 더 적을까? 구독자 대사 좀 분량 늘려야지.
안 돼! 분량 왜 늘려?
아니, 아니,
줄여. 우리, 야, 우리 다 못 외워.
외워야 돼.
그래도.
비가 계속 와서 힘들어.
내가 땅속에 양분이라고 저 보내줄게.
나 양분이 지금 너무 필요해. 빨리 줘.
나 갑자기 왜 그렇게?
어, 진짜 해피. 그 이제 좀 살 것 같네.
일단 조금 더 물을 보낼게.
버틸 수 있을까?
우리가 할 수 있는 대로 올라가면서 해보자.
지금 물이 생길 때까지 새로운 꽃을
물량이 굉장히 많아.
아니다, 난 괜찮다. 조금이라도 양분을 잘 볼게.
얘들아, 지금 소식이야.
나는 땅 깊은 곳까지 뿌리를 더 낼게.
내가 안
뿌리야, 원할게. 그리고 물을 모아 빨리 줄게.
우리가 이렇게 노력하면
키, 네가 언제 좀 일찍 뜨는지.
바로 물을 올려줄게.
물 찾아 다행이다.
앞으로 더 의지하고 최선을 다해
살아보자.
나는
땅을 쓰다 보면 비가 안 오는 것 같아.
아, 나 진짜 햇빛.
기다려봐라. 내가 땅 깊은 곳까지 물 내려가지고 어, 물 찾아볼게.
물을 내가 빨리 보낼게.
진짜 왜?
아니,
갑자기 왜?
아니,
연극을 볼 텐데요. 일 모듬의 상황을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상황은 어떤 날인가요?
가뭄이 계속되는.
가뭄이 계속되는 날입니다. 우리 원래 다섯 친구인데 우리 세로가 아마 보고 있을 거예요. <laughs> 그래서 우리 보고 싶은 세로가 무슨 역할이었죠?
열매.
열매 집에서 아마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면서 우리 네 친구의 연극 무대를 큰 박수로 한번 맞이해볼까요?
저는 줄기를 맡은 김지현입니다. 엄마 아빠 사랑해요.
저는 꽃을 맡은 박정호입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뿌리를 맡은 유당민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저는 잎을 맡은 강창빈입니다. 할 말은 없습니다.
액션!
아따, 씨발 요즘 비가 안 내리는 것 같아요.
아따, 됐다, 햇빛!
기다려봐. 내가 깊은 곳까지 뿌리 내려 물 채울게.
일단 조금 남은 물을 빨리 보낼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로 물을 아껴가며 어, 더운 날 버텨보자.
어디 보자.
지금 물이 생길 때 동안 꽃, 새로운 꽃을 안 피울게.
그럼 나는 몸을 숙여 햇빛을 받는 양을 줄여볼게.
아따 좋은 생각들이네. 나는 뿌리를 더 깊은 곳까지 내려볼게.
우리 안 원할게. 그리고 물이 오면 빨리 이동시킬게.
우리가 이렇게 하면 살 수 있다.
물 찾았다.
잘한다. 바로 읽게.
이제야 살겠다. 이게 노력한 결과다.
물 못 찾았으면 어쩔 뻔했노. 내 잘했지?
망했지. 빨리 주라.
맛있나?
내가 새로운 꽃을 피울 수 있고 시도 만들 수 있을 것 같다.
아따.
우리 모두 서로를 믿고 최선을 다해서
어,
살아보자.
자, 박수! 자, 잠시만, 잠시만 제자리. 어, 우리 너무너무 잘해주었는데, 우리 이 친구가 마지막에 물을 어떻게 해야 돼요?
증산작용.
어, 밖으로, 밖으로, 선생님 바깥으로 만들어놓은 거죠. 네, 이 친구는 바깥으로 증산작용까지 해서 더 완벽했겠네. 자, 정말 잘했습니다. 박수! 자, 네, 돌아가주시고요. 이모듬의 연극 공연을 우리가 감상을 할 텐데요. 우리 이모듬의 상황은 어떤 상황인가요?
비가 계속 오는 날.
비가 계속 오는 날입니다. 아까 전에 우리 일모듬 같은 경우는 물의 이동을 살펴봤었나요?
네.
살펴보았었죠. 이번에 우리 이모듬은 특별히 무엇의 이동을 준비했나요?
양분.
양분의 이동을 준비했는데 비가 오는 날에 양분의 이동은 어땠을까? 굉장히 선생님도 궁금합니다. 자, 우리 출연진 살펴보겠습니다.
저는 꽃을 맡은 이로빈입니다. 다음요. 저는 잎을 맡은 이서연입니다.
저는 뿌리를 맡은 최민기입니다. 다음요.
저는 열매를 맡은 정재윤입니다. 저는 줄기를 맡은 정혜정입니다.
자, 준비되다! 자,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레디, 액션!
비가 왜 이렇게 많이 오냐? 그러게, 양분 필요한데 비가 양분 좀 만들어줘.
아우, 그러고 싶은데 비가 너무 많이 와서 힘들다.
내가 좀 양분에 있는 땅에 있는 양분이라도 조금 보내줄게.
나 지금 양분 필요하니까 빨리 줘.
이제 좀 살 것 같네.
이제 좀 비 올 것 같은데요. 땅속에 있는, 땅속에 있는 양분으로 고칠 수 있을까? 그러게, 안 오지. 어떻게 비가 하루 종일 오냐?
그러게, 뿌리양이 고생이 많아.
아니다, 나 깨안타. 내가 땅속에 있는 양분이라 조금만 더 갖고 올게.
그럼 내가, 내가 금방 줄게.
얘들아, 좋은 소식이다. 내가 양분을 좀 모아둬야겠다.
와, 와 해야지. 와! 와! 자, 양분이 오고 있죠. 우리 우리 식물 친구들이 안, 안 기다렸나 봐요. <laughs> 와 해야지. 와. 일모듬이 좋아하고 있네요. 네, 계속하세요.
휴, 비가 언제쯤 그칠는지.
그래도 비가 조금씩 멈추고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그래, 힘내서 버티자.
그럼 우리가 양분을 아낄 수 있는 방법을 이야기해보자.
나는 양분을 최대한 많이 만들어볼게. 난 양분을 모으기 위해 새로운 꽃이 피는 것을 믿을게.
좋은 생각이야. 그럼 우리 서로 배려하면서 잘 버텨보자.
이제 비가 조금 멈춘 것 같은디.
그럼 내가 양분을 많이 만들 수 있겠다. 내가 양분을 줄게, 받아.
내가 빨리 줄게. 그럼 이제 나는 열매를 키워도 되겠다.
난, 그럼 난 이제 꽃을 피울 수 있겠네.
끝났어요. 다 끝났습니까? 네, 너무 잘했죠? 박수! 나는 잠시만, 잠시만 제자리. 자, 우리가 이렇게 모아진 양분은 이제 어디로 가나요? 자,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잎에서 만들어진 양분들이 각 친구들에게 이동을 했어요. 이 양분은 어떻게 된다고 했죠, 아까?
식물에서 소멸돼요.
어, 식물에서 소멸된다기보다 이제 자기가 사용하자. 아까 전에 우리 뿌리 친구가 양분을 봤더니 갑자기 여기는 땅이잖아요.
뿌리에서 소멸돼.
땅으로 갑자기 보내주더라고. 이러면 안 됩니다. 네가 이거를 먹어야지. 그래서 꿀떡꿀떡꿀떡하게 네가 먹어서 이제 뿌리를, 뿌리를 내리는 그런 영양분으로 사용하셔야 됩니다.
네, 너의.
알겠습니까? 네, 아주 잘했습니다. 자, 박수! 네, 양분 활동 잘했습니다. 생각하게 된 거, 뭐 느끼게 된 점이나 알게 된 점, 그리고 앞으로도 더 알고 싶은 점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여러 가지 자신의 소감을 한번 자유롭게 발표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가 한번 먼저 이야기를 해볼까요? 오늘 활동의 소감을 이야기해 봅시다. 자, 먼저 우리
식물의 구조와 기능을 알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자,
식물이 고생이 많네요.
우리 시훈이.
어, 이 연극을 하면서 그 식물의 구조와 기능에 대한 것을 알았어요.
아, 식, 네, 우리 장호.
식물이 되게 까다로운 것 같아요.
아, 식물이 굉장히 까다로운. 아, 우리 서연이.
어, 식물 연구하면서 식물이 뭐 복잡해진 걸 알았어요.
식물을?
식물이 복잡한 걸 알았어요.
아, 굉장히. 아, 네. 네, 창빈이.
식물의 구조와 기능을 연극을 통해 더 자세히 알게 됐어요.
네.
대본 짜는 건 별로 어렵지 않았는데 연기하는 게 어려웠어요.
아, 생각보다 우리가 이 연가요?
뿌리가 양분을 흡수해서 흡수하는 걸 처음 알았어요.
아, 뿌리가 양분을 흡수하는 거.
좀 더 알고 싶은 거는 뿌리, 뿌리가 어디까지 길어질 수 있는지 알고 싶어요.
손은 내리고. 네. 이번 시간 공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자, 박수하면서 마무리할까요?